안녕하십니까. BMW 한독모터스 분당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배광재 주임입니다. 오늘은 진짜 괴물 같은 차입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시는 M5 차량 같은 경우는 모터랑 엔진이랑 합산 마력으로 727마력입니다. 제로백 3.5초, 5m가 넘어가는 차량이 3.5초 만에 0에서 100km까지 올라갑니다. 비즈니스 세단 중에 가장 끝판왕 고성능 차량은 M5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성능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M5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에어덕트가 뻥 하고 뚫려 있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뚫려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사이드 미러를 보시게 되면은 카본으로 이렇게 덮여 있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M5가 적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리어 스포일러도 마찬가지로 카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M5의 특징으로는 V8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기 충전으로만 갈 수 있는 게 약 60km 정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앞 타이어와 뒤 타이어 휠 인치 수가 다릅니다. 앞 타이어는 20인치가 들어가고요. 뒤 타이어는 21인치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검수 한번 하시고 PPF랑 이런 거 다 해놨고, 네, 이렇게 안으로 말아서 진짜 거의 1년 만에 받는 차죠.
한번 여기 다, 여기 다 있네. 예, 예. 네.
요 차량을 25년도 4월인가 5월부터 기다리셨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이 색깔로 바꾸자 하자마자 거의 이틀 만에 배정이 됐잖아요.
그죠, 예.
마음에 드세요? 색깔은?
아니, 색깔은 또 괜찮네요, 이렇게 보니까. <laughs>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이걸 사는 게 맞는 걸까?
<laughs> 생각보다 출력이 엄청 세요. 전기차 나가듯이 나갈 거거든요, 아마. 타보셨나요?
예, 거기 그 센터에서, 드라이빙 센터에서 한번, 예, 예.
드라이빙 센터에서 타보셨어요? 무시무시한 차여가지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무시무시하네요. 예, 그럼요, 예.
뭐 만약에 뭐 차에 문제가 있거나 뭐 서비스 센터 들어오셔야 된다 뭐 이런 것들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제 바로바로 처리해드릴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여기 바로 서비스 센터랑 연계돼 있으니까.
아, 예.
저희 고객님께서는 M5를 선택을 해주시고 거의 한 1년 정도 작년 4월, 5월부터 대기를 해주신 고마운 고객님인데 색깔을 다양하게 보셨어요. 검정색의 오렌지 시트 이것만 고집을 하셨다라고 하면 받기 어려웠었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 할부도 가능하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는 조건으로 순번을 조금 더 당겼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풀 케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후퍼옵틱 푸나세 썬팅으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유리막 작업과 본넷 PPF하고 전면 범퍼 PPF는 진행을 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소정의 금액을 납부를 해주셔서 진행을 하였고요. 밖에서 소비자 가격으로 하시는 것보다 딜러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문의는 언제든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고객님께서 약간의 서사가 있습니다. 처음에 4월, 5월 이때 대기를 해주실 때는 어떤 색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색깔은 필요 없다. wrapping 작업을 해서 바꿔가면서 타도록 하겠다. 차만 달라. 대기 순번이 없는 쪽으로 계속 찾고 찾고 찾다 보니까 브루클린 그레이가 대기가 없는 거예요. 딱 그거를 고객님께서 말씀을 드리니 고객님께서 이거 대기 계약 넣어주세요 라고 하셔서 바로 넣었는데 그 다다음 날 바로 배정이 됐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브루클린 그레이가 인기가 없는 색깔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고성능 차에 고객님들께서 원하는 컬러가 거의 대부분이 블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내가 좋은 색깔을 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한테는 그게 정말 다행이지만 그렇게 배정을 받게 돼서 차 받고 일주일 만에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추가 할인으로는 이제 넥슨 재직 중이셔서 1.5% 추가 혜택을 받았고요. 사실 M5 같은 경우는 조건이 엄청 좋은 차는 아닙니다. 그래도 이제 저를 믿어주시고 대기를 오랫동안 해주신 고객님이시니까 제가 따로 추후로 선물은 꼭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리는 소리가 M5의 배기음입니다. 저희 BMW에서는 지표라는 게 있습니다. 원하는 컬러의 시트 이런 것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BMW 파이낸셜을 이용을 해주시면 좋고요. 한독모터스 재구매가 있으면 좋고요. trade-in이라 그래서 기존에 있는 BMW 자동차를 BPS에다가 판매를 하시면서 구매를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요 세 가지를 전부 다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끝으로 오늘은 BMW 끝판왕 차량이죠. M5 차량 만나봤고요. M5 같은 경우는 대기 순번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처럼 좀 오랫동안 기다리겠다라는 마음가짐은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M5를 기다리시다가 다른 차량으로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셔도 괜찮으니까 문의는 언제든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고객님들 편에서 조금 더 유리한 조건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